All the other kids with the pumped up kicks, you better run, better run, and I'll run my gun. All the other kids with the pumped up kicks, you better run, better run, faster than my bullet. All the other kids with the pumped up kicks, you better run, better run, and I'll run my gun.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부라고제 일 대 팔 부가티 볼리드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볼까 합니다. 솔직히 예전에 핫휠 제품으로 제가 부가티 볼리드를 만나봤는데 이번에는 부라고제 일 대 팔 부가티 볼리드 제품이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솔직히 저도 부가티 볼리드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로 만나보는데 과연 이 모델의 퀄리티는 저도 개인적으로 어떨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부가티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일 대 팔 제품으로 예전에 브라고제 부가티 디보 이후로 상당히 오랜만인데 아니 이 모델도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죠. 자, 한번 이 부가티 디보 모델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그리고 이런 라디에이터 그리고 부가티 로고 프린팅이나 약간 에어 인테이크, 그리고 이런 프론트 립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독특하게 실제로도 사이드 미러가 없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사이드 미러가 왜 없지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제로도 사이드 미러가 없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역시 부가티 볼리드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이런 사이드 스커트나 이런 프랑스 로고 프린트, 그리고 약간의 에어로 브릿지나 그리고 전체적인 데칼, 그리고 휠 디테일도 훌륭히 지원해줬고, 그리고 이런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히 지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리고 한번 후면부로 보시면 후면부에 이런 스포일러, 이런 후면부의 스포일러 파츠 디테일이나 이런 머플러 팁이나 이런 리어 디퓨저 디테일도 훌륭히 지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어. 자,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는데 이제 한번 이 부가티 볼리드 한번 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부가티 볼리드 이 모델 한번 내부로 보시면요, 역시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죠. 확실히 내부 퀄리티 측면에서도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주신 걸 보실 수 있죠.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실내 마감도 깔끔하게 재현해줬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로 보시면 역시 서킷용 차량답게 상당히 서킷용 차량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줬어요. 이런 사 점식 벨트나 이런 full bucket 시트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깔끔했을 뿐더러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런 사 점식 벨트, 아, full bucket 시트죠. 이런 full bucket 시트에다가 사 점식 벨트 디테일도 훌륭히 잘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가티 볼리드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핫휠 제품 이후로 이 모델은 상당히 처음 만나보는 거지만 정말 만족스러운 디테일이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외장적 퀄리티도 훌륭했고, 그리고 이런 프론트 림이나 뭐 헤드램프, 테일 램프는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Tail lamp clear parts 되어 뭐 스포일러 파츠나 뭐 이런 rear diffuser parts, 내부 디테일까지 전반적으로 깔끔한 제품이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부가티 볼리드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 영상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